女士们、先生们，我们已经来到青岛。现。
우리 자매 도시인 금주시 방문을 했는데 아쉽게도 시간이 관계상 좀 짧은 시간을 보냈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더 있다면 자매 도시는 최소한의 한 1박 2일 정도나 이렇게 여유 있는 시간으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그냥 시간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한 번씩 보고 지나가시죠.
이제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저희가 연수 일정 중에서 도시산업 쪽에 벤치마킹이 이루어진 부분은 다음에는 좀 보완돼서 자치행정위원회의 연수 위주로 좀 계획이 짜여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1公里后进入小凌河大桥，请减速慢行。
저희가 이제 금주시 자매도시인 금주시를 방문하게 됐는데요. 이 금주시하고 관계는 거의 20년이 되었다고 하네요. 하지만 저희가 아직은 교육적인 부분에서만, 그러니까 자매 결혼을 맺은 학교와 학교끼리 이런 교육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점에서 조금 아쉬움을 오늘 느꼈고요.
태어나서 할 일도 많지만
요번에 사실 처음 시작해서 준비가 좀 부족한 건 없잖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이런 기회가 된다고 하면 그 도시 도시마다의 그 특성을 살려서 그러한 그 필요한 부분을 벤치마킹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국제 학교에는 교장 선생님 마인드가 정말 머리에 쏙 들어왔고요. 제 손자가 지금 있는데 앞으로 정말 딸하고 사이하고 잘 생각을 해서 국제학교 같은 데는 한 번 정도는 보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
네, 산동대학교를 방문을 했는데 이 대학은 천문물리학 쪽을 특화한 그런 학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 학교들도 많이 설치가 돼서 아이들이 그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이번 연수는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런 연수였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좀 짜임새 있게 좀 내실 있게 계획을 세웠어야 하는데 좀 부족했다는 생각이 들고, 하지만 우리 자치행정위원회가 화합하고 단합 잘 되는 그런 좋은 기회였었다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